안녕하세요, 쇼300입니다. 이 영상 아래 댓글로 순이익 300만원을 만들어준 소싱법 무료 강의 링크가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쇼핑몰 초보분들, 쇼핑몰 막상 시작했는데 뭘부터 해야 될지 답답하셨나요? 매일 아이템 스카우트 들어가서 데이터 보긴 하는데 어떻게 소싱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다고요? 돈 주고 강의 들어서 그대로 해봤는데 매출에 큰 변화가 없다, 월 매출 100도 안 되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 계실까요? 만약 여기에 고개 끄덕이셨다면 제 과거 모습과 같습니다. 저는 온라인 4주 과정 500만원 강의나 오프라인 3일 300만원 강의도 들었고요. 녹화 영상으로 해서 70만원 강의도 들었고, 아무튼 강의비로 1000만원 이상 썼던 것 같습니다. 막상 강의 들었을 때는 아, 이제 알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행은 다른 문제더라고요. 이런 강의를 들으니까 왜 성과가 안 나왔을까 한 2년 정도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온 결론, 쇼핑몰은 수능시험이다. 쇼핑몰을 뭐 하나 잘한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고요? 이건 절대평가가 아니고 상대평가란 말입니다. 내가 국영수 90점, 90점, 90점 이렇게 맞으면 잘한 것 같잖아요. 근데 내가 가려는 대학의 커트라인이 91점, 90점, 90점 이렇게 되면 저 국어 1점 차이로 거기를 못 가는 거예요. 솔직히 평균 90점이 엄청 잘한 거잖아요. 남들이 보기에 잘하는 게 맞는데 다른 대학은 장학금 받고 가도 되는데 내가 원하는 대학에는 못 들어가요. 이걸 다시 쇼핑몰 적용한다 치면은 경쟁자가 이제 소싱처랑 같고 제품도 같다고 할게요. 근데 이분이 광고를 기깔나게 잘해요. 그럼 저는 그 순위에 못 따라갑니다. 나랑 똑같은 제품 팔아도 이분 분명 못 따라가고요. 아니면 제가 광고도 잘하고 상품 페이지도 잘 만들었어요. 근데 경쟁자가 그걸 잘하네요. 그리고 그 경쟁자가 저보다 소싱 가격을 더 싸게 했어요. 그래서 막 할인 경쟁을 막 해요. 이러면은 전도 나가리 됩니다. 이게 쇼핑몰 시장이에요, 여러분. 내가 강의 듣고 배워서 그거 써먹는데요. 그 경쟁자 여러 명이 나보다 그거 잘 써먹거나 내 방법에다가 다른 방법까지 섞어서 이제 쓰고 있으면 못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니 강의 한 개 듣는다고 인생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만약 경쟁자가 이 방법을 안 쓰고 있으면 제 쇼핑몰이 떡상할 수도 있는데 아닐 가능성이 더 큰 게 현실이죠. 그래서 강의 듣고 거기에 나온 방법도 내가 쓰고 남들이 안 쓰는 나만의 비법 같은 게 있어야 좀 더 잘 팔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모르니까 이제 여러 강의들을 들어보고 성과가 나오면 좋은데 매출이 안 나오면은 아, 나는 쇼핑몰 재능 없나 보다 하고 그만두는 것 같아요. 송병락님의 전략의 신이라는 책에서 보면 나오는데요. 맥도날드 창업자 레이 크록의 한 말입니다. 나를 햄버거 장사꾼이라고 하는데 사실 부동산으로 난 돈을 벌었다 이러거든요. 그리고 맥도날드는 우리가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돈 많이 번 걸 알지만 사실 부동산 임대업이 더 큽니다.
그래서 맥도날드의 본질은 부동산이에요. 그래서 생각해 봤어요. 쇼핑몰의 본질은 뭘까? 그 전에 쇼핑몰의 운영 방식을 정리해 봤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쇼핑몰은 소싱, 업로드, 마케팅 이 세 가지가 그냥 끝인 것 같아요. 뭐 이게 제조로 들어가면은 다를 수 있는데 저희는 셀러 판매자니까요. 그리고 제 생각에 쇼핑몰의 본질은 결국 남들과 다르게 하는 게 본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 쇼핑몰의 모든 운영 과정은 똑같고 이걸 어떻게 남들과 다르게 하느냐, 이 싸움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남들과 다르게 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도 나오고요. 먼저 소싱을 예로 들어 볼게요. 소싱은 크게 위탁 판매, 사입 판매로 나뉩니다. 위탁 판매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위탁 판매가 뭐예요? 위탁, 내가 대신 해준다는 거고요. 판매, 내가 대신 판매한다는 거죠. 제품을 생산하거나 나한테 공급해줄 회사는 이미 있고 내가 그걸 대신 팔아주는 건데요. 퀵 서비스 부른 거랑 똑같습니다. 퀵 하시는 기사님들이 이미 계시죠. 그분들이 공급자예요. 근데 콜센터에서 우리가 전화 받고 퀵 기사님 보내주잖아요. 콜센터가 하는 일이 우리가 하는 겁니다. 퀵 기사님을 대신 판매해준다. 퀵 위탁 판매자가 콜센터고요. 이게 저희 역할입니다. 이걸 왜 할까요? 돈 안 쓰려고 하는 거죠. 내가 물건을 도매업체에 사면 이걸 사입이라고 하죠. 여기에 내 돈이 쓰이잖아요. 바로 팔리면 모르겠는데 안 팔리면 창고에 썩습니다. 그럼 내 돈만 날리니까 이게 아깝잖아요. 그래서 나는 돈을 최대한 적게 쓰고 물건 없이 판매하는 게 위탁 판매입니다. 그 물건은 공급사에 가지고 있으니까 따로 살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남들과 다르게는 어떻게 할까요? 그 예시를 들어보자면 대표적으로 이제 도매 사이트죠. 도매매 도매꾹에서 이제 물건을 많이 등록하는 겁니다. 도매매 도매꾹 물건 엄청 많으니까 여기에 내 쇼핑몰에 상품 엄청 많이 등록시켜요. 계속 올리다 보면 남들이 잘 안 올린 상품이 있으면 그게 가끔 팔리기도 합니다. 아니면 남들 올린 가격보다 내가 좀 더 싸다면 또 팔릴 수도 있고요. 내가 일일이 이제 상품 등록하는 게 쉽지 않으니까 결국 프로그램을 쓰게 됩니다. 판매 플랫폼도 업로드되는 개수가 제한이 있으니까 이 제한 때문에 사업자 여러 개 만들기도 하고요. 보통 이제 이렇게 물건이 팔릴 확률이 1%라고 하면 어떤 상품이든 일단 100개 올리면 1개 정도 팔리게 되겠죠. 이게 바로 대량 등록이고요. 남들과 차별화 포인트는 내가 물건 많이 올린 만큼 경쟁자보다 팔릴 확률이 조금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는 셀러들은 대량 등록 플러스 여러 플랫폼에 다 기본적으로 상품 깔게 됩니다. 탭 플랫폼에는 공급자가 적을 테니까 올웨이즈가 요즘 핫하던데? 그럼 거기도 올려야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요. 근데 나는 또 이 방법 말고 또 다른 차별하고 싶어 이러면 다른 도매 사이트를 찾는 겁니다. 거기에는 이제 도매매 도매꾹에 없는 아이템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걸로 차별화가 부족하면 내가 직접 셀로오션 카페 가서 위탁 공급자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더 차별하고 싶게 하면은 내가 직접 업체 컨택을 하는 겁니다. 업체 컨택은 과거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그 방법 보시면 되시고요. 근데 이런 업체 컨택에도 이 상품이 사실 안 팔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 돈은 덜 쓰고 판매 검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생각해 봅니다. 쿠팡이나 네이버에 이제 무료 반품 교환해주는 상품이 있어요. 그걸 사서 사진 찍고 내 상품을 올리고 그걸 쇼핑에 등록해놨다가 이제 판매가 되면 그대로 파는 거고요. 만약에 안 팔린다 그러면 반품 교환이 보통 7일이죠. 7일 안에 안 팔리면 다시 반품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나는 돈도 안 쓰고 상품도 사진 찍어서 상세 페이지는 내 마음대로 만들었고 판매 검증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말씀드린 게 위탁 판매입니다. 대량 등록, 도매꾹 이용, 판매 채널 확장, 다른 도매 사이트 이용, 셀러오션 이용, 내가 직접 위탁 업체 영업, 무료 반품으로 수요 파악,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생기게 되고요. 이건 소싱 중에서도 위탁 판매, 그 중에서도 남들과 다르게 하기 위해서 나오는 여러 방식들입니다. 점점 또 다른 방식이 계속 생기는 거죠. 결국 모든 쇼핑몰은 소싱, 업로드, 마케팅 이 세 가지 과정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고요. 남들과 똑같이 해서는 기존 잘하는 판매자들 이기기 어려우니까 그들이 하지 않는 방법으로 저희는 추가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소싱으로 더 나가잖아요. 결국 그 다음엔 사입도 되고 OEM 제조 쪽으로 올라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다음 달에 일본 푸덱스로 간다고 했는데 제가 박람회 왜 갈까요? 결국 소싱 아이디어 얻으려도 가는 거고 남들 어떻게 파는지 보려고요. 그 다음 소싱처를 또 찾으려고 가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못 찾는 소싱처를 해외에는 또 박람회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해외 브랜드를 컨택을 한다거나 아니면 해외의 공장을 컨택을 해서 제가 브랜드 들여온다거나 아니면 제품을 공장에서 바로 들여온다거나 할 수 있는 거죠. 결국은 남들과 다르게 하기 위해서요. 박람회는 확실히 셀러분들이 덜 오니까, 그것도 해외는 그래서 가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지금까지 위에 말씀드린 예시들은 대부분 다 해봤고요. 다 해보고 나니까 제 방식 찾은 것 같아요. 저는 대량 등록을 안 하고 소수에 집중한 위탁이나 사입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절대 대량 등록으로 돈 못 번다, 한때 반짝하는 거다, 이런 건 아니고요. 대량으로도 수많은 매출을 일으키는 이제 훌륭한 대표님들 많으십니다. 그리고 그 매출을 기반으로 다른 사업으로 확장하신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냥 저는 이 방법을 안 한다는 것 뿐이에요. 저는 이제 소수에 집중하니까 무슨 광고 채널이나 마케팅을 진행했을 때 성과 측정을 바로바로 할 수 있어 좋고요. 이 문장은 사람들이 안 클릭하네? 이 문장은 좀 인기가 많네? 아, 이건 썸네일 문제인가? 광고의 문제인가? 상세 페이지 설득력 부족한 건가? 아니면 고객 페르소나가 잘못됐나? 이렇게 보면 쇼핑몰 공부, 심리 공부한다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level up 하다 보면 저만의 브랜드 런칭이나 해외 수출할 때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겠어요? 하여튼 단순 유통만 하다가 제가 직접 상품 기획하고 광고 기획하고 상세 페이지 수정하고 이런 거 가끔 너무 힘들 때도 있는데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실제로 반응이 오면 뿌듯하고 재밌고 계속 보게 되고 그렇습니다. 사실 제 유튜브 제목 이런 것도 그 학습의 결과예요. 점점 저 멘트나 영상 퀄리티가 올라가는 게 좀 보이실까요? 아니면 할 수 없고요.
결국 하여튼 쇼핑몰은 소싱, 판매, 마케팅이 전부고요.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남들과 어떻게 다르게 할까, 그걸 고민해야 됩니다. 다음 주에 쇼핑몰 소싱에 대해서 제가 무료 강의를 해볼게요. 위탁과 사입까지 다 해서 이제 소싱 전반에 대해 다룰지 아니면 위탁 소싱만 다룰지는 제가 준비해봐야 알 것 같고요. 일단 제 무료 강의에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